지금까지 미국 경제 상황 봤으니까 이제 구체적인 투자 얘기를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전히 눈여겨봐야 될 건 AI와 반도체, 그렇게 봐도 될까요?
AI value chain의 최하단까지가 다 움직이고 있고 작년에도 말씀드렸지만 역시나 하드웨어 쪽이 뚜렷하게. 그래서 AI 소프트웨어는 좀 잠잠합니다. 좀 내리기도 하고 약하고 조정도 심하고 그랬죠, 4월 달에. 그런데 4월 달 동안 AI 관련된 하드웨어 쪽은, 인프라 쪽은 끄떡없이 솔직히 별로 내린 거 없이 그렇게 가고 있으니 이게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는 건 분명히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많은 인프라 쪽 주식들이 잘 버티긴 했는데 이제 SMCI 같은 경우에 슈퍼마이크로 같은 경우에는 많이 빠지기도 했잖아요.
그렇죠.
이제는 너무 과대평가된 거 아니냐, 거품이 좀 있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가 동시에 나오기도 했던 것 같아요.
네.
인프라에 대해서 데이터 센터 어떻게 보세요?
예. 일단 슈퍼마이크로가 급락을 하고 뭐 20%대 움직이고 이런 것들은 우선은 걔만 조금 다른 점인데 밈 주식이니까요. 그건 좀 차이가 있습니다. 개인들이 아주 완전히 이렇게 손을 대는 주식이다 보니까 폭 자체가 물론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많이 빠질 수도 있는데 그 빠지는 하락하는 폭도 밈 주식이기 때문에 많이 움직였다고 볼 수 있고요.
네.
AMD하고 슈퍼마이크로가 하락하면서 AMD 막 9%씩 하락하면서 상당히 위기, 그 다음에 사실 ASML, 그 다음에 TSMC 이런 쪽들 때문에 한국이 사실 영향을 제일 많이 받았습니다. 반도체 영향을 받다 보니까. 그래서 반도체에 대해서 어렵게 볼 거냐, 이제 뭐 끝난 거냐 이렇게 본다고 하면 그걸 뒤집은 얘기들이 최근에 이제 다시 나온 거죠. 예를 들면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의 클라우드 실적.
네.
여기서 단순하게 클라우드 산업 그 실적이 좋은 정도가 아니라 여기에 계속해서 투자하겠다라고 말을 하면서 그 관련 인프라들에 대해서 내년, 내후년까지도 지금부터 상당히 투자하겠다라는 얘기가 주어졌고, 투자만 한다고 했던 메타는 하락했지 않습니까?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는, 그러니까 알파벳과 차이는 돈도 벌면서, 근데 돈을 더 벌 걸로 보여줘서 얼마든지 하겠다 이런 의미가 되다 보니 주변을 다 이제 따뜻하게 했고, 실제로 그 TSMC도 실적을 발표하면서는 구체적으로 뭐라 그랬냐면 이 다른 쪽은 어려움들이 있지만 AI 관련해서는 매출 2배 올해 예상 발표했거든요. 그런 식이다 보니까 이 AI 관련된 흐름은 끝난 게 아닌 거고, 오늘 나온 퀄컴이 상당히 큰 종집을 찍은 거죠. 사실 퀄컴은 좀 미적미적거리던 주식에 속하죠.
네.
특별히 인공지능 쪽이라기보다는 모바일 프로세서의 그 가장 뚜렷한 쪽이다 보니까 주가도 작년도 올해에서 별로 오르지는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실적 발표에서 그런 얘기를 쫙 다 풀어서 다 AI에 대한 그런 어떤 매출이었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이 그 핸드폰 모바일도 인공지능 기능을 탑재한 모바일 때문에 실적이 지금 기대할 수 있는 거 냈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말했던 것 중에 자동차 관련해서, 그 다음에 XAR 쪽, 그 다음에 뭐 AI PC인데 AI 기능이 있다는 것도 요즘 어디 들어가서 보시면 다 그런 거와 아닌 걸로 <laughs> 가격 차이가 달라질 정도로, 그래서 on-device라고 하죠. 요게 그 생각만은 아니었다라는 걸 증명하면서 이 AI의 그런 온기라는 게 상당히 넓게 강력하게 펴지는 거를 분명하게 보여줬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시장을 전체를 좀 살리는 영향을 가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죠. 예.
구글이랑 마이크로소프트가 guidance에서 뭐 AI 관련된 투자를 엄청나게 늘리겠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그게 결국에는 AI 관련된 인프라 이런 쪽에 있어서 수요를 엄청나게 만들 거다 이렇게 보고 계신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 최근에 그 In AI We Trust라 그래서 우리는 AI를 믿는다고 보통 그 사람들이 많이 쓰는 걸 이제 이렇게 사용해서 했는데, 그 제목 그 보고서에 보면은 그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해서 35% 이상 자본 지출이 증가할 거라는 그런 예상 말고도 그 보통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 구축에 쓰일 돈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뭐 35% 증가하는 거 이런 걸 떠나서 그 뒤에도 향후 25년까지 한 이익으로 보면은 15배에서 28배까지 올라갈 걸로 본다라는 거고, 이 AI 인프라 구축 사이클이 얘네들이 써놓은 내용들 보면 자세히 넣어 있는데 한 3, 4년간 계속될 거다. 그러니까 제가 앞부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AI가 기술주 흐름이라기보다는 AI 인프라가 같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광범위한 산업, 광범위한 주식들이 움직이는데 요게 3, 4년간 계속될 거라고 보통 이렇게 말할 정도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강력한 시장을 좀 전체로 좀 이렇게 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예.
이번 실적을 보면 AI가 실제로 돈을 벌고 AI 관련 산업이 돈을 벌고 있다, 실적으로 연결되고 있다 이렇게 받아들여도 되는 건가요?
되는 거죠. 예전에는 클라우드 컴퓨팅이라는 걸로만 얘기가 됐다면, 그러니까 이제 데이터 센터죠. 데이터 센터 그거 관련된 어떤 매출만 봤다면 지금은 그거 외에 주변의 여러 가지 것들로 인공지능의 실제 실적을 확인할 수 있는데, 물론 이제 그렇게 좀 눈여겨봐야겠죠. 어떤 게 해당되는지. 예를 들면 한국에는 전선 업체, 이것조차도 다 인공지능 인프라 관련된 주식이니까 얘들의 실적조차도 인공지능의 영향을 받아서 좋아졌다라고 이 컨퍼런스 콜에서 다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게 실제로 돈을 벌고 있구나라는 사실은 이번 실적에 말씀하신 것처럼 확인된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예.
좀 데이터 센터와 관련된 투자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AI 인프라 요렇게 생각을 하는 게 훨씬 나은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데이터 센터를 생각하면 예전에는 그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 구글이나 뭐 그러니까 알파벳이나 그 다음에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뭐 아마존이나 이런 쪽만 생각했다면 지금은 데이터 센터가 늘어나야 되니까 얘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심지어는 데이터 센터 관련된 리츠조차도 주가가 오르고, 그 다음에 그걸 만들려면 사실 한 구글 검색보다 10배 정도 더 전기를 많이 쓴다. 이 인공지능 관련해서는 요렇게 생각하다 보니 지금 뭐 냉각 장치까지 모든 그 데이터 센터에 사용되는 그 value chain들이죠. 다 움직이고 있는 거죠. 그 중에서 덜 오른 쪽을 좀 따라 들어가는 게 그래도 좀 나을 것 같고, 제 생각에는 그 value chain을 따지다 보면 절대로 대체 회사가 나오기 전까지 독보적인 회사들이 좀 있거든요. 엔비디아도 마찬가지인 게 왜 그렇게 PER을 높게 받을 수 있느냐. 물론 이제 뭐 실적에 비해서 낮다고 하지만 왜 엔비디아만 그렇게 올라가냐면 이걸 대체할 수 있는 회사가 나타날 때까지의 기간이 길어질 걸로 보여지기 때문인데, 마찬가지로 변압기 회사도 이렇다 할 회사는 미국에 두 개밖에 없어요. 특히 한국에서 많이 수입할 수밖에 없는 거죠. 뭐 이런 것들은 쉽게 바뀔 수 있는 내용이 아니죠. 왜냐하면 회사를 금방 만들어서 할 수도 없고, 소프트웨어 회사처럼 뭐 사람들이 나가서 차려가지고 금방 제품을 내놓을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드웨어는 이 뭐랄까 독점적 지위랄까 아니면 실적이 좋은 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단순간에 안 됩니다. 소프트웨어 회사는 뭐 거기 있던 사람이 나와서 오픈 AI 있던 사람이 나와서 <laughs> 뭐 이렇게 하면은 반대 진영을 지금 만들어냈지 않습니까?
네.
그건 순식간에 되죠. 그러나 이런 하드웨어 회사들은 절대로 그렇게 될 수 없기 때문에 일단 1위, 2위의 회사들은 아까 말한 한 3년 정도의 수혜를 거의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다. 그리고 그걸 믿을만하다. 슈퍼마이크로가 올라가게 된 근본적인 이유도 사실은 거기에 있죠. 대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 데이터 센터도 그 안에 value chain 중에 실제 하드웨어적인 대체가 불가능한 데들을 찾아서, 아까 이제 퀄컴 얘기를 드렸지만 이 모바일 쪽에서 대체가 불가능한 on-device 하면 대체가 불가능한 게 퀄컴이죠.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모든 특허와 <laughs> 그렇죠?
네.
그런 데들은 안 올라갈 수 없는 거고 지속적으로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지금이라도 그쪽을 보는 게 낫겠죠.
자, 그럼 저희가 데이터 센터 얘기를 해봤고요. 근데 저희가 데이터 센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다시 빅테크 얘기가 됐어요.
네.
그럼 결론적으로 지금 다시 빅테크에 투자할 때가 왔느냐 이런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예. 네. 사실은 가장 안전한 투자라는 거는 여전히 맞는 말인데요. 왜냐하면 어떤 사람에게 안전하냐면 이것저것 좀 더 상세히 스타디해서, 그러니까 공부해가지고 투자하는 사람이 아닌 개별 주식을 주로 하지 않는 분. 그래서 예를 들면 나는 미국 주식에다 투자하는 거가 자산 배분의 한 방법이다라고 하신다면 70, 30, 그래서 30%를 주식에 투자하는데 미국 주식 한다 그러면 요럴 때 30%를 그냥 빅텍에다 투자하는 그런 ETF 같은 걸 사놓으시면 큰 문제 없이 갈 것 같습니다. 다만 왜 이걸 복잡하게, 옛날에는 그냥 빅테크가 제일 좋습니다 하면 됐는데 왜 자꾸 복잡하게 말하냐면 7개 종목의 EPS 성장률보다 나머지 453개? 493개? 얘네의 EPS 성장률이 점점점 올라가서 올해 4분기가 되면은 이 매그니피센트의 성장률보다 나머지가 훨씬 더 어느 정도 보냐면 11% 정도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정도로 봤을 때는 지금은 빅텍이지만 좀 빠른 분들은 2분기부터, 느린 분들도 사실은 고려하셔야 될 건 3분기, 4분기가 될수록 빅텍 외의 종목으로 온기가 이동한다라는 거고, 또 하나 아실 것은 작을수록 서프라이즈는 크게 나타난다. 예, 큰 주식의 성장은 이제 주가 올라가는 모습도 뭐 엄청나지 않지만 작은 주식들은 뭐 20%, 30% 이게 100%, 200% 올라가는 것들이 쉽게 나타나니까 단순하게 투자로만 보면 지금 말씀드린 Magnificent Seven, 빅 테크 외에 나머지들이 올라가는 것들을 노리는 것도 수익률 측면에서는 좋은 방법일 거다.